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지금의 우리나라는 좌파와 보수 등 각각 다양한 조직으로 혼돈 속에 빠져 있습니다. 초대 대통령 이승만 장로님의 애국심의 열정으로 찢어지게 가난하고 일제의 탄압 속에서 흐트러졌던 이민족을 하나로 뭉쳐 나라를 세우고 세계 만방에 구국 선포하고 여러 나라와 국교를 맺어 기초를 닦아온 나라를 세우고 박정희 대통령에게 지혜를 주사 <coughs> 경제의 대국이 되는 기초를 세워 오늘날 세계 선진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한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아멘. 이 시간에는 나라사랑 동지회 오솔길 합창단께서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알가오는 이 아침을 빨리 비춰주소서. 오직 우리 모든 허물을 보혈의 피로 씻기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을 찾게 하소서.
39였는데 선교사를 보내서 이 미개한 나라가 문화인이 되고 가난한 민족이 풍요한 민족으로 바꿔져서 지금은 경제 10대 강국이 됐습니다. 이게 바로 전부 다 이제 미국의 덕인 것입니다.
1884년도 6월 29일 날 일본에 <clears throat> 대사로 와 있는 맥클레이라는 박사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감리교 목사입니다. 근데 그가 고종 황제를 만나가지고 여기서 예배를 못 드리게 하기 때문에 이 의료선교 교육선교를 하겠다. 그래서 윤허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본교에 연락을 해가지고 아펜젤러와 언더우드가 그 이듬해 4월 5일 날 인천 제물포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남자 학교로 제일 먼저 세워진 게 배재학당이고 여자 학교로 제일 먼저 세워진 게 이화학당인데 그 두 학교가 다 감리교에서 세운 것은 이 감리교 선교사를 통해서 윤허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배재학당, 이화학당이 제일 처음에 생겨지게 되고 그 배재학당을 통해서 서재필이라든지 이승만이라든지 안창호라든지 윤치호 또 전덕기, 이준열사 아주 유명한 근대사 유명한 사람들이 다 거기 나오고 또 유관순이라든지 김활란이라든지 이명신 같은 사람들이 다 배재학당 출신인 것입니다. 이 김동길 박사가 말하기를 우리 5,000년 역사에서 가장 가장 위대한 인물을 꼽으라고 하면 자기는 두말할 것도 없이 이승만 박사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는 4,000년 동안 임금이 주인이고 백성은 다 노예처럼 살았는데 그 제도를 바꾸는 사람이 이승만이기 때문에 이승만은 5,000년 역사에서 최고의 위대한 인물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승만은 본래 양녕대군의 16대 손으로 태어나서 1875년도 3월 26일 날 황해도에 태어나가지고 3살 먹어서 동도동으로 이사를 와가지고 거기서 학문을 했는데 원래 아주 천재였습니다. 그래서 사서삼경을 다 통달하고 과견을 11번 봤는데 다 낙방했어요. 왜 그런가 하면 그때 다 타락해가지고 이미 시험 보기 전에 장원급제가 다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시험을 잘 봐도 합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승만 박사는 나이가 20살 되전에 1895년도 배재학당에 입학을 해가지고 6개월 만에 영어 선생이 됐어요. 학생이면서 선생 대접을 받고 공부를 한 사람이 바로 이승만입니다. 그리고 졸업을 하고 협성신보라고 제일 처음에 신문사를 만들고 그 다음에 만민공동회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이 왕이라고 하는 주권을 국민에게 돌려야 된다. 그거를 주장하다가 역적으로 몰려서 사형 선고를 받게 됐지만은 왕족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래서 무기수가 돼가지고 한성 감옥에 이제 5년 7개월 있었는데 그때 아펜젤러 선교사가 책을 갖다 줘가지고 그 책이 한 300권 들어갔어요. 그리고 성경책을 읽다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 고문 받아가지고 다 죽게 됐는데 성경 읽고 기도하는데 갑자기 불이 환하게 켜더니 환하더니 몸이 그냥 싹 나버린 거예요, 이게 말이죠. 그리고 그때 역병이 돌아가지고 그 한성 감옥에서 하루에 10명씩 막 죽어가는데 이거를 다 이승만이가 묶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승만이가 전도하고 봉사하는데 간수들이 이승만이 인정해서 예배도 드리게 해주고 전도도 하게 해주고 그 이승만이가 본 책을 다 가지고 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승만이 거기서 성경 읽다가 독립정신이라는 책을 썼어요. 아주 지금도 그 책이 아주 유명한 책입니다. 이 독립정신의 제일 서두에 뭐가 있는가 하면은 1776년도 미국이 독립하면서 쓴 그 독립선언문이 거기 서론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승만은 그 미국이 어떻게 독립이 됐는가 이거를 아주 잘 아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독립정신을 쓸 수 있었고 거기서 비전을 갖게 되는데 무슨 비전인가 하면은 이 성경의 바탕을 둔 성경에 근거한 나라를 만들어서 이 아시아에서 최고의 국가를 만든다 하는 것이 바로 이승만의 비전이었습니다.
나라사랑동지회 1700명 회원을 아버지 모집하게 지켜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표가 7000명을 아버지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일에 아버지 하나님 귀 쓰여지는 재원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가 이 재물을 드리는 손길을 하나님께서 축복 내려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영광 올로 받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회원들이 또 건강을 지켜주시고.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대속의 은총과 지금도 불꽃 같은 눈으로 지상조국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축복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통일한국, 선교한국을 이루게 하시고 재림의 종교국 천선민족 성배민족 사명을 감당하도록 시시탐탐 지상조 대한민국의 국민들 가슴속에 영혼의 지성소에 임재하시고 운행하시고 좌정하시는
아멘.
보혜사 성령님의 동행의 은총을.
그러나 불뱀을 세워서 불뱀을 쳐다보는 자마다 다 나음을 얻었습니다. 아버지여, 아무리 코로나 이 염병이래 아무리 세상을 뒤집고 세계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우리의 가정생애, 우리의 생애 살면서에도 어려움을 주지만서도 우리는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사오니 어서속히 저들의 기도를 들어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기도 세운 자유 대한민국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합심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이 다시 완벽하게 회복되기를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희망이 없을 때 저 북녘 땅에 눈물로 기도하는 지하에 살아온 주님의 백성들 어디를 바라보고 살아야 합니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오늘 많은 회원들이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을 세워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919년 3월 1일 한민족이 일본의 식민 통치에 항거하고 독립선언서를 발표하여 한국의 독립의사를 세계 만방에 알린 3.1절 103주년을 기념하는 나라사랑 동지회 81회 3.1절 기념 원래를 드리게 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모든 회원들이 기도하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전국 방방 곳곳에서 태극기 높이 들고 일본 경찰이 총칼에 죽어가면서 대한독립만세를 외친 선열들을 생각할 때 가슴이 아픕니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 1948년 8월 15일 74년이 지났건만 건국 대통령 이승만 장로님의 건국이념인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이 지금에도 확고히 세워지지 않고 주사파 공산주의자들이 나라 부흥과 국가 정체성을 방해하여 오는 가운데 제20대 대통령 선거를 오는 3월 9일에 실시하는데 공명선거를 외쳐야 하고 정권교체를 강조해야 하는 이때에 왜 주사파 사회주의, 중공을 바라는 사대주의가 이 땅에 존재합니까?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 백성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크신 능력으로 자유민주주의가 다시 살아나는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공명선거가 되도록 주님의 넓으신 사랑으로 능력으로 자유의 물결이 전국 방방곡곡에 넘치도록 정권교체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회원들이 이렇게 모여서 정말로 교회 부흥, 나라 부흥, 가정 부흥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전국 나라사랑 동지회 25개 지부와 6개 지회 그리고 7개 해외 지부를 모든 회원들이 큰 용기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회원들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지회장 주정호 목사 귀하를 나라사랑 동지회 회원의 중의를 모아 나라사랑 동지회 삼척지회장으로 임명을 합니다. 2022년 2월 24일 나라사랑 동지회 대표회장 손광기.
제80회 원래에 33분이 참석하셨는데 오늘 더 많이 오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개하신 말씀 전해주신 우리 성준경 목사님 정말로 존경합니다. 이 대에 꼭 필요한 이 시간에 필요한 말씀 해주셔서 저희들 많은 은혜 받은 줄 믿습니다. 3월 9일 날 실시하는 대통령 선거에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고 믿습니다. 또 축도를 해주신 우리 김태수 목사님 고맙습니다. 제4회기 우리나라 사랑동지회 회원 목표가 7,000명인데 현재 1,794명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매달 제가 부탁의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 각자 4분씩만 해주시면은 금방 7,000명 됩니다. 조금만 좀 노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랑 동지회 카페, 카톡, 카페, 또 밴드, 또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 정도는, 오늘 저녁 아니면 내일 정도는 유튜브가 나갈 거고요. 또 이제 카페에도 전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궁금하신 거나 나라사랑 동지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밴드에 들어가시던가 카페를 보시면은 또 카톡을 보시면은 자세히 알 수 있으니까 이거를 통해서 저는 그 해외 계신 그 김기일 선교사님한테 이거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그저께에도 우간다에 계신 김기일 선교사님이 선교사님한테 제가 이 주보를 보내드렸더니 상당히 반가워하시면서 거기서도 나라사랑 동지회 회원의 일원으로서 열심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니 동참하고 있으니 또 여러분도 우리 회원들도 해외에 계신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이리 보존하세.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절강을 들듯 바람 소리 들려나군 우리 기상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이리 보존하세. 하늘 하늘 공활하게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날은 우리 것은 일편단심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한 세 가지 뜻을 가지겠습니다. 첫째, 우리나라가 건강한 나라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가 아름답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지도자가 됐으면 하는 생각, 또 우리나라 동지회가 지금 배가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 목표가 7,000명입니다. 7,000명이 하루속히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뜻과, 우리 동지회 회원 여러분이 첫째 건강해야 우리가 또 영의 건강도 중요하고 육신의 건강도 중요합니다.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선창을, 만세 삼창을 하겠는데, 제가 선창하지 않고 똑같이 시작해갖고 만세 삼창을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됐어요, 됐어. 앉아야 우리가 다 보이잖아.
총장님이 자꾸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그러면 잘 보인다, 이제.
잘 보여, 글씨가.
키 크니까.
예.